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
돌고 있는 건가요?
아, 잠시만요.
술을 마실 수 있는 나이인지를 몰랐어요. 일본은 이제 만 20세가 돼야지 술을 마실 수 있고, 우리나라는 20세가 된 1월 1일부터 마실 수 있잖아요. 저는 그걸 몰랐었어요. 생일이 지나야지 마실 수 있구나. 제가 생일이 11월 달이거든요. 근데 우연히 라디오에서 그런 얘기를 하다가 팬분이 검색을 하셔가지고 보아 씨는 마실 수 있는 나이입니다 라는 사연이 이렇게 생방송 도중에 왔어요. 그래서 그 라디오 끝나고 처음으로 마셔봤어요.
카메라하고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건배하면서 마신 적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 세상에서 이 맥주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이 드는 때가 콘서트를 막 하고 나서 맥주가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는 거예요. 다들 모여서 수고했어. 모든 술 종류의 시작은 맥주. 따르잖아요. 거품이 이렇게 생기잖아요. 거품하고 같이 마시는 맥주의 첫 모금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싹 퍼지면서 자연스럽게.
아, 이거 잘릴 것 같은데?
야, 역시 너다.
가짜로.
가짜로요?
가증스러운 거, 가증스럽게. 가짜. 뭐 이러는 거 있어. 오버해서.
<laughs>
한번 해봐, 한번. 이거 안 쓸 거야, 근데.
아, 저는 되게 진실된 사람이기 때문에 연기 못해요. 진짜로.
진짜
진실된 사람이라 그랬잖아요. <laughs> 안 되는데, 나 이미지 이거 아닌데.